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블루스타 고사리라는 식물인데요. 블루스타는 고사리 종류예요. 네, 이제 키워본 고사리 중에서는 굉장히 키우기 쉽다고 느끼는 고사리예요.
처음에 어릴 때는
처음에 이렇게 일자형 잎이 나오거든요. 네, 이 일자형 잎이 계속 크다 보면은 이렇게 삼지창형의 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더 크다 보면은 이렇게 다섯 갈래로 이제 잎이 나오고 그 잎의 크기도 점점 커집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잎이 훨씬 크죠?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다섯 갈래보다 조금 더 여섯 갈래로 나왔네요. 네, 이렇게 잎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자라나고 있는데요. 블루스타의 가장 큰 매력은 은빛색을 보인다는 거예요. 저는 이제 초록빛과 은빛이 같이 보이는 식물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블루스타는 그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한번 가까이서 한번 봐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은빛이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블루스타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근경에 있는 곳을 통해서 계속 자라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근경이 보이실까요? 지금 여기 근경이 보이시죠? 이제 거미다리처럼 생기기도 한 것 같은데 이 근경에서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는 해요. 그래서 이 근경이 점점 자라면서 잎이 풍성해지는 고사리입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근경에서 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근경에서 잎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잎이 계속 나오면서 이제 키우는 기간이 길어짐에 따라서 잎이 풍성하고 길게 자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블루스타 고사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키우기 쉬운 편의 고사리인 것 같거든요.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제 흙에, 흙에 수분이 마르게 되면은, 어, 이제 잎이 갈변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수분이 계속 흙에 있을 수 있도록 물 관리 해주시는 편이 좋고요. 그렇게만 한다면 키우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저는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지만, 어, 블루스타는 거실에서 키워도 좋은 고사리 종류거든요. 그 다음에 잎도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해서, 어, 공중에 있는 습도가 조금 낮아도 갈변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한번 키워보신다면 굉장히 멋지고 예쁜 모습 한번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빛이